안녕하세요. 오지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리니지 피규어를 선물 받았어요. 저 이거 중간에 이거 까는 도중에 그냥 영상이 끊겨가지고 저 이거 아직 뭐 열어보지는 않았고 이거 지금 딱 뜯는데 영상이 끊겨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하려고. 아, 그리고 TV 소리 양해 부탁드려요. 이거 리니지 피규어인데 제가 리니지 피규어 하나도 몰라요, 이름을. 그래서 그 점도 양해 부탁드리고, 네. 요거 그 투명하게 보이는, 네, 안 보여요 지금 이거 안 테이프 이거 해가지고 이거 근데 이거 올리브영에서 그 나눠주는 그 매니큐어 손박스거든요. 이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올리브영 마크 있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제가 여기까지 뜯어놨는데 이렇게 쪽 뜯으려는 순간 영상이 멈춰가지고 <laughs> 근데 이게 테이프가 <laughs> 네, 잘 뜯겼고, 아니, 안 되네요. 네, 잘랐고 네. 네. 이게 나 이게 그 보석 같은 게 진짜 진짜 리얼하게 지금 이렇게 있는데 팔이 이렇게 살짝씩 움직임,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보석도 바뀌었고 이게 되게 멋진 것 같아요. 이렇게 다리도 때리려고 밑에 받침대도 보내주신다고 그랬는데 받침대는 뭐 어디 있겠죠? 받침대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이렇게 딱 붙인 것 같아요. 여기 자석. 그 피규어가 언제 한번 본 적 있는데, 네. 이거 옛날에도 했는데 자석. 근데 박스만 5개네요. 뭐 들어있는 건 없어 보여도 뭐. 네, 여기 박스가 되게 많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. 보내주신 이거 굉장히 감사하고, 네, 이것도 이거 두 개는 올리브영 박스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한쪽 옆에만 돼 있네. 이거 다 뜯고 하다가 네. 그냥 여기 번거로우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뜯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제가 칼집을 내서, 칼집인데 가위로 잘라서, 이게 제가 그 가위가 마땅한 게 없어서 좀 큰 가위로 쓰고 있습니다.
네. 이거 전체적으로 모양이 돌로 돼 있고 같고, 이거 지금 화질로 보면 제대로 안 보이는데 여기 뒤에 이렇게 용암 같은 게 흐르는 게 보이거든요. 여기 안쪽에 보시면 안 잡히네. 이쪽 이렇게 뒤쪽에도 흐르고, 이게 그렇게, 아, 여기서 보여드리면 되겠다. 네, 여기 빨간색 보이시죠? 얘가 흐르는 용암 같은 걸 표현한 건데 햇빛에 비춰보니까 더 멋지고 진짜 고퀄이네요, 이거는. 어디 있어? <coughs> 얘도 진짜 고퀄리티였는데 얘도 고퀄. 크기는 얘가 좀 더, 머리 하나만큼 더 크고, 네, 좀 더 크네요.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으려고 하는. 이거는 이렇게 손이 조금씩은 움직이는데, 얘도 조금씩 움직이는데 그래도 이처럼 움직이지 않고 그냥 살짝씩 살짝씩 아주 미세하게. 지금 벌써 4분 40초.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 뜯고 마지막 영상 찍어야 할 것 같네요. 아, 2편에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지루하시니까 네, 이거를 이렇게 탁 뜯은 다음에, 네, 이거 그거 해골로 된, 네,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, 뭔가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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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 라고 하고 이렇게 한 눈썹 뭔가 라고 이렇게 약간 비웃는 뭐 그런 거 같은 거로 밑에 이렇게 회오리 공중부양처럼 다리는 없네요. 그리고 손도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움직이고 고개를 살짝 옆으로 내고, 그리고 이거는 진짜 이렇게 이거는 바닷가재인가? 랍스타인가 같은 그거 위에 이거 소라게인가? 이 해골 뭐지? 해골뼈다귀 이렇게 그 등껍질로 한 귀여운 피규어인 것 같고, 그리고 지금까지 피규어는 그 4개 정도 나왔고 더 이상 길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